안녕하세요. 청주 수익형 부동산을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고 있는 김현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매물은요, 청주시 사창동에 위치한 오 층 상가 다중주택이 되겠습니다. 사창사거리는 청주시에서 교통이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곳이고요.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사창사거리와 굉장히 가깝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사창사거리를 잠깐 설명해드리자면요, 충북대학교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요, 대학생들의 수요도 있고요. 사창사거리는 또 통큰버스도 이 앞으로 다 지나가고 버스 노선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청주 시내 어디로든 갈 수 있는 버스 노선이 굉장히 많아서 예전부터 직장인들이나 대학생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일순환로와도 이렇게 진입이 굉장히 가깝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사창사거리는요, 청주시 교통의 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입지가 굉장히 훌륭한 상가주택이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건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사창사거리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대지평수 백팔 점 삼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이백이십칠 점 오 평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에 사용승인이 나서요. 이제 한 이 년 정도 되어가는 건물이 되겠고요. 주차는 열한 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벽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롱브릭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그레이톤의 롱브릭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총 오 층 건물이고요. 일 층에 근생 한 가구가 있고 주택은 스물일곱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출입구가 되겠는데요. 주출입구는 서쪽으로 배치를 해주셨고요. 이쪽이 이제 일 층 근생으로 빼어놓은 곳이고, 오늘 주택은 출입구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쪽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있는 주출입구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주차장 한번 보여드리면서 주차장 쪽 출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차장이 되겠고요. 주차장에 주차 차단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 한쪽에는 또 깔끔하게 분리수거장도 만들어 주셨네요. 네, 건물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신축 못지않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주택은 주차 열한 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병렬 주차식으로 되어 있어서 주차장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대지 평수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장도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이 좋으면 임차인들도 선호하는 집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공실 걱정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주차장을 통해서, 주차장에 있는 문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 로비 모습이고요. 일 층에 주출입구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 슬로프 형식으로 경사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엘리베이터 보이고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이 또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케이 제품으로 팔 인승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복도 부분에는 무니코트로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보수할 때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타일 같은 경우에는 뭐 깨지거나 타일이 떨어지게 되면 같은 제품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좀 보수할 때 애를 먹는 경우들이 조금 있으신데, 이렇게 무니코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번 또 칠을 다시 하시면 되니까 새 건물처럼 유지를 하실 수가 있죠. 네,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이 층에는 지금 원룸 여덟 가구로 되어 있고요. 다 임대가 완료돼서 입주까지 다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한번 복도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총 여덟 가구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복도 벽면에는 타일 시공을 해주셨고요. 반대쪽에는 목공 작업 해주시고 필름 작업으로 마무리를 해주셨네요. 오늘 주택은 이 층, 삼 층, 사 층 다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원룸 여덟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바로 오 층으로 한번 올라가서요. 주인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층 주인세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오 층에는 총 세 가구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가구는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층은 오피스텔로 허가가 났고요. 주인세대 한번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인세대 현관 모습이고요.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길고 크게 현관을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현관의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이쪽에 보면 옵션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 또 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독특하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열어보면 이제 주인세대 내부와 또 연결이 되어 있는 문이 있네요. 현관 쪽에서 주인세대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문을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굉장히 독특한 구조이고요. 또 이쪽 한, 한쪽 벽면에는 다 신발장으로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 바닥을 보시면 큰 사이즈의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중문도 자동 중문으로 설치를 해주셨고요. 이제 내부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지나서 주인 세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바로 거실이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거실이 보이고 이제 거실 옆쪽으로는 주방이 펼쳐집니다. 주방 옆쪽으로 방이 또 되어 있고요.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현관 옆쪽에는 화장실과 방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인 세대 내부 상세하게 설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정고는 일반 아파트 천정고보다 조금 높은 편으로 보시면 되고요. 모던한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천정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방향이 남향으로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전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망 보기 전에 오늘, 오늘 주인 세대만의 또 장점이 있습니다. 창을 삼중창으로 해주셨어요. 보통 이중창으로 많이 해주시는데 창문이 보시면 이렇게 창을 세 개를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만큼 단열과 방음면에서 신경을 많이 쓰신 걸 보이시고요. 창값이 또 만만치가 않죠. 자재에 아끼지 않은 모습, 이 부분만 보더라도 확연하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이제 창호 가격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오늘 주택은 삼중창을 또 시공을 해주셨다는 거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옆에 아무래도 앞에 건물이 좀 있다 보니까 전망이 이렇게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오 층 건물이라서 앞, 앞에 건물하고 많이 막혀 있지는 않고요. 그래도 시야가 어느 정도 트여 있습니다. 이쪽 이렇게 보시면 바로 사창사거리, 사창사거리 앞에 있는 월드피아 오피스텔이 보이죠. 사창사거리와 굉장히 가깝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아트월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월 쪽 보면요, 대리석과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 자재를 사용을 해주셔서 웅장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한번 볼게요.
반대편도 깨끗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 패널 시공을 해주셨고요. 간접 조명하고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셔서 모던한 분위기 내주셨습니다. 이런 모던하게 인테리어를 해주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더라도 유행을 타지 않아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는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비앙카 무늬가 되어 있는 타일을 사용해 주셨는데 바닥 타일도 큰 사이즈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타일의 사이즈가 클수록 자재값도 더 비싸고 시공비도 더 비쌉니다. 네, 비싼 만큼 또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죠. 줄눈 시공까지 마치셨고요. 이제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거실 바로 옆에 배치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해주셨습니다. 옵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샘 싱크대 설치해 주셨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빌트인 냉장고로 세팅을 해주셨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 제품으로 빌트인 오븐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인덕션 삼 구짜리 별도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고 와이드 개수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 쪽에도 에어컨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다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 다 만들어 줬고요. 수납 공간 굉장히 빵빵합니다. 주방 공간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왔고요. 그리고 주방 옆 공간을 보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벽면이랑 바닥 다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보조 싱크대까지 작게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에 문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깔끔하게 문까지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아까 현관에서 보였던 문이 보입니다. 이 문을 열면 바로 현관과 이어지는데요. 네, 흔하게 볼 수 없는 구조죠. 이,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실생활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에서 나와서 보면요. 이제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월 뒤쪽이 안방이 되겠고요. 안방도 똑같이 남향으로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주인 세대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거실 옆에 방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남향이라서 햇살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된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에어컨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 안방에는 천장에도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를 주셨습니다. 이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안쪽에는 드레스룸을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시스템장으로 다 마감을 해주셨고요. 안쪽에는 파우더룸 설치해 주셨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구조 이렇게 설계를 해주셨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주인 세대. 부부 욕실입니다. 어두운 톤으로 해주셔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타일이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한 판이 한 판으로 크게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너무 고급스럽네요. 네, 바닥에도 줄눈 시공 다 해주셨는데 바닥에도 동일한 벽면과 같은 동일한 타일로 시공을 해주셔서요. 욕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잘 해주셨습니다. 네, 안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서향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어서 낮 시간이라서 이렇게 햇살 쫙 잘 들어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앞에 막힌 게 없어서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 오 층이라서 앞에 건물과 앞에 건물보다 높기 때문에 햇살 너무 잘 들어오고요. 이쪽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 넓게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작은 방의 크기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쪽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안방과 크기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작은 방 옆에 욕실인데요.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과 부부 욕실에는 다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힘펠 제품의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소파 뒷부분에 있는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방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방들이 다 큽니다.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이 방에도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인 세대는 복층 구조입니다. 그래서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계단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두 분이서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는 넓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센서를 달아 놓으셔서 지나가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계단 아래쪽에 센서 등을 설치해 주셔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복층 바닥에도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어, 자재 굉장히 좋은 거 많이 쓰셨네요. 자재 아끼지 않고 공사비 아끼지 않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쪽 복층 공간에도 싱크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옥상 테라스 부분에 바베큐 시설 설치를 해주시면 편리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문이 하나 되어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 바로 옥상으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 오늘, 오늘 주인 세대는 여기가 바로 키포인트입니다. 옥상 정원이 있는데요. 한번 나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바로 나오면 이렇게 멋있는 정원이 펼쳐집니다. 굉장히 멋지죠? 관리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네, 바닥에는 잔디가 다 깔려져 있고요. 어, 여기 정원 꾸미시는 데만 해도 굉장히 돈을 많이 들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옥상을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내 집 앞마당에 전원주택 같은 느낌을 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에서 이런 느낌을 가질 수, 가지고 있는 집을 정말 찾기가 어렵고요. 오늘 주택 제가 본 테라스 중에서 손에 꼽힙니다. 네, 오늘 날씨까지 좋아서 아마 영상에 굉장히 잘 담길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 옥상으로 올라와 보니까 이제 한눈에 다 보이죠? 이쪽이 사창 사거리이고요. 저쪽에는 바로 충북대학교 중문과 굉장히 가까워서 충북대학교 학생들의 수요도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하이라이트 부분 여기 옥상 정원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수익률 분석해드리고 오늘 주택에 대해서 요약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매매가 이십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대출은 지금 팔억이 되어 있고요. 대출 이자는 삼백이십만 원이 발생이 됩니다. 보증금은 지금 칠억 팔백만 원이 되어 있고요. 전세가 지금 일곱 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월 수익은 천이백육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전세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전체 월세로 임대를 하실 경우에는 천육백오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될 수가 있고요. 오늘 주택에 투자하실 금액은 십억 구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신데요. 실제로 주인 세대에 거주까지 하시게 된다면 십일억 사천만 원 정도가 필요자금이 되겠습니다. 절충전 수익률이 무려 십 점 사 퍼센트가 나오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큰 메리트는 입지입니다. 사창사거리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져 있어서요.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의 수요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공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메리트로는 주인 세대에 있는 옥상 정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주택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옥상 정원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옥상 정원이 굉장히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조경에 들어간 비용도 꽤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매매 가격을 잘 절충만 한다면 계속 쭉 갖고 계셔도 후회 안 할 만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이렇게 제가 마무리 해드리겠고요. 저는 고객님들이 좋은 건물을 좋은 가격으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중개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요, 상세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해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